어, 오늘 땅도매 숲속에 들어왔습니다. 예, 숲속에 마을에서 대략 한 일 킬로미터 정도, 예, 이런 길을 올라온 것 같아요. 길도 뭐 한, 저 위에 농장이 있어가지고 한 십일 톤, 예, 오 톤 이상 다 올라옵니다. 예, 올라오고 주변이 산으로, 예, 조용하고 시원하고, 아, 너무 좋습니다. 오늘 산청군 차황면 이 사장님이 벌꿀 양봉하신다고, 음, 오셨다가, 예, 사모님 별로 안 좋아하죠. 이렇게 숲속에 살려고 하면. 예. <laughs> 밤 너무 탐스럽죠. 예, 가을입니다. 예, 가을이 왔어요. 땅도매 오늘 산청군 차황면에, 어, 오늘 우리 토지가, 음, 오백이십일 평 계획관리. 예. 이 안에다 뭐 건물 짓고 하진 않을 거고 오늘 여기 벌꿀 농장에 왔습니다. 벌꿀 농장에 어, 이 안에 그 저기 하우스 안에 어, 그 컨테이너 방도 있고 화장실도 있고 뭐 다 돼 있습니다. 일단 들어가 볼 거고. 네, 이 물이 사시사철 마르지 않는다네요. 예, 마르지 않는 이 계곡이라고 하긴 그렇고 도랑이 접해 있고, 예, 이렇게 있고 진짜 시원하긴 시원하네요. 음, 시원하고 저 건너편에 황매산 자락 아래 어, 전원주택 단지가 있고, 예, 영희마을이라든가, 예, 영희마을. <laughs> 여기가 철술인데 철수야 놀자, 영희야 놀자에. <laughs> 그리고 예, 평상이 있고, 어, 이렇게 막 그 구워진 땅을 이렇게 만드셨어요. 굉장히 노력 많이 하신 것 같아요. 예. 쭉 둘러보겠습니다. 오늘 지하수가 있는 건 아닌데 여기 그 수도를 다 만들어 가지고 물은 안에도 다 나옵니다. 예, 이렇게 돼 있고 그렇습니다. 예, 앞이 트여서 너무 시원하고 훤하고 좋습니다. 예. 이렇게. 오늘 오백이십일 평 밭입니다. 지금은 벌꿀 농장으로 쓰고 있는데 요거는 뭐 그냥 하셔도 되고, 예, 인수 안 하셔도 되고 그렇습니다. 일 많이 하셨어요. 예. 좋은 창고, 냉동, 냉장 겸용, 예, 이렇게 있고, 요거는 이제 또 여러 가지 뭐 창고로 사용하시고, 예. 저 산 아래로, 산 아래 예전에 치면 다랭이 논이에요. 다랭이 논이었고 저 벌통 있는데 끝까지, 예, 이렇게 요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예.
안에 보면은 음, 여기 이제 하우스 안에 이렇게 화장실이 이렇게 돼 있고요. 예. 이렇게. 그리고 예. 여기가 여기도 굉장히 넓네요. 여기 테이블이 이래 있고, 이렇게 여기 세탁기, 싱크대 안을 잠시 보겠습니다. 예. 여기 바닥에 판넬이 깔려 있다 그래요. 예, 뜨끈뜨끈하네요. 예. 한 일 년 정도밖에 사용 안 하셨어요. 그리고 진주에 집이 있어가지고 얼마 사용 안 하시고 굉장히 다 깨끗합니다. 예. 땅도매 오늘 황매산 건너 철수리에 어, 오백이십일 평 밭입니다. 예. 아, 바람 진짜 시원하네요. 여기는 진짜 부러울 게 없겠어요. 여기 있으면. 예. 저 산 아래까지. 지금까지 땅도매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